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는 도쿄올림픽 해외 관중 수용 안 하기로 결정. 국내 관중도 절반입니다. 올해 7월 개최되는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때 해외 관중을 수용하지 않는다는 방침이 공식 결정됐습니다. 일본 정부와 도쿄도 대회조직위원회, 국제올림픽위원회, 국제패럴림픽위원회는 3월 20일 이같이 방침을 정했다고 교도통신과 NHK가 보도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을 우려해 현재 일본 정부가 외국인 신규 입국을 원칙적으로 허용하지 않는 상황에서 수백만 명에 달할 것으로 추정되는 도쿄올림픽의 방문객을 받는 것은 비현실적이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인다고 교도통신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에서 판매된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티켓은 63만 장으로 이에 대한 환불 절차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경기장 관중 상한선은 다음 달 중에 결정될 예정입니다. 요미우리는 해외 일반 관중 포기는 일본 경제에 2천억 엔, 약 2조 760억 원 정도의 마이너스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견해가 많다고 전했습니다. 국내 관중 50%일 때 경제적 손실 1조 6,258억 엔, 약 16조 8,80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일본 정부와 조직위는 1번 관중 상한 없음, 2번 관중 50% 삭감, 3번 무관중 등 세 가지 방안을 상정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관련 교도통신은 경기장 관중 수용 인원의 50%만 받는 방안을 중심으로 검토가 이뤄지고 있다고 복수의 관계자를 인용해 이날 보도했습니다. 대규모 경기장은 국내 관중 수용에 더 엄격할 수 있습니다. 한편 IOC와 IPC는 이날 성명을 통해 모든 올림픽 참가자와 일본 국민의 안전을 위한 이번 결론을 충분히 존중하고 수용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바흐 IOC 위원장도 성명에서 우리는 전 세계 모든 열성적인 올림픽 팬들 그리고 올림픽에 참가하려는 선수들의 가족 친구들의 실망을 공유한다고 아쉬움을 표했습니다. 한편 일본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긴급사태 전면 해제를 앞둔 가운데 하루 신규 코로나19 확진자가 6일 연속 1,000명을 넘었습니다. 일본 정부는 현재 도쿄도, 사이타마, 가나가와, 지바현 등 수도권 4개 광역자치단체에 발령된 코로나19 긴급사태를 3월 21일까지만 유지하고 해제합니다. 이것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